자, 사 번 우선 이를 기준으로 이제 부호가 반대가 되니까 X축 대칭이 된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니까 지이의 좌극한은 사가 돼야 되고 지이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연속이 아닌 거고, 그러면은 이, 사, 이, 마이너스 사라고 했을 때 왼쪽에서는 사가 되고, 그러니까 음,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그러니까 사, 이렇게 될 거야. 얘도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근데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지금 위에 것만 생각해봐. 지금 만약에 얘가 요런 상황이라고 해보자. 요런 상황. 요런 상황이었으면은 얘를 뒤집었을 때 y축 대칭했을 때 요 부분이 요렇게 될 거야. 그러면 미분한 값이 우극한과 좌극한이 서로 같지가 않아. 미분한 기울기, 그 도함수가 같지가 않다고. 미분 계수가 서로 같아야 되잖아. 그 말은 뭔 생각을 해라? 접하는 상황을 생각해라. 접하는 상황. 그러니까 접한, 그러니까 중근인 상황. 그러니까 이게 찍고 극값인 상황. 찍고 가는 상황 이렇게. 얘가 극값을 이렇게 찍고 올라갔으면은 얘는 이제 요, 요런 식으로 가게 되겠지. 그래서 기울기가 g 영은 영일 거다. 이놈 자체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g 영도 영이라는 정보가 같이 나온다. 그러면 어, 여기 여기 이는 포함 안 되고 이가 여기 포함됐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러면은 여기 x에다 영 집어넣자. 그러면은 지영은 밑끝 밑끝 같으니까 영 되고 마이너스 사. 그러면은 영, 마이너스 사 지나고, 그러면은 사 차식이 요 지금 에프엑스를 적분하고, 그러니까 gx, 에프엑스를 적분하고 사만큼 빼네. 그러니까 요 놈에 먼저 집중하자는 거야. 요 놈에 먼저 집중해 보면 지금 얘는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기 전까지 간 거고, 우선은 여기 무시하고 그냥 쭉 그린다고 했을 때 지금 어떤 상황이 되어야 되냐면은 이렇게 극값이 하나 더 있다고 유추를 합시다. 극값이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없게 되면은 계속 올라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인데 그거를 뒤집게 되면은 여기 X축이 있고 이 부분, 이의 오른쪽 부분 뒤집게 되니까 이렇게 되잖아. 근데 얘가 원하는 건 뭐야? 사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인데 이렇게 그러면 지금 실근 하나밖에 안 나와. 여기 지금 구멍 나 있거든? 이렇게.
그래서 그 값이 필요하다는 거는 유추가 돼. 그러면 그 값이 필요한데 지금 이 오른쪽 부분이 뭐 이렇게 그려졌다고 해봅시다. 뭐 x축이 요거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얘는 다 뒤집으면은 요렇게 되겠지. 그치? 이 부분 뒤집은 거야. 근데 요렇게 되면은 여기가 사가 두 개가 안 되네, 근이. 그러면은 뒤집을 때 어떻게 뒤집어야 돼? 뒤집었을 때 어떻게 돼야 돼? 그 값이 사를 터치하게. 그러면 사를 터치하려면 마이너스 사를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되고, 여기 x축, 여기가 아까 뭐 세로 여기 알파라고 둡시다. 영에서 극값, 이에서 극값, 이제 사 차식, 그리고 극값의 근 세 개, 알파 뭔지 모르고, 근데 확실한 건 여기가 뭐가 돼줘야 돼? 알파 컴마 마이너스 사가 돼줘야 돼. 그래야지 뒤집었을 때 알파 컴마 사를 찍고 이렇게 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교점, 우리가 원하는 교점 두 개를 만들어낸다. 여기 교점, 여기 교점, 이런 식으로. 네, 요 그래프를 보면 W자가 딱 대칭성을 이루고 있지, 이렇게. 여기 가운데가 x는 이잖아. 얘가 x는 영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x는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사, 마이너스 사가 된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에프오니까 에프엑스가 중요하고, 여기 g prime x는 에프엑스가 되지. x가 이보다 작은 상황에서. 그래서 여기 부분 a, x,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를 인수로 갖는 거고, 여기 영, 이, 사. 그 값이 여기서 나와야 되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a를 구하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요 식에 대입했을 때 영부터 사까지 적분, 이거 저, 전개해서 전개하면은 x 세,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다음에 팔 엑스, a는 앞으로 빼내고 지금 요거 한 거고 빼기 사 했을 때 지금 음, 여기 x죠. x고 여기다 이를 대입했을 때 지 이의 값은 사가 된다. 지 이의 값은 사가 된다. 사 되기 전까지 올라갔다가 여기 또 바뀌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 사. 만약에 마이너스를 안 했다고 하면 마이너스 하면 여기가 되는 건데 그럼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이너스 사로 해도 똑같다고. 답이 똑같다는 얘기야. 여기 dx 이렇게 했구나. 여기 적분하게 되면은 되고 마이너스 한 개면 팔 되고 이 대입했을 때 이렇게 돼서 a가 이가 된다. 그러면 이제 에프오는 이 곱하기 여기 a가 이니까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일이 된다. 삼십이 되겠죠?